내 실수를 만회하겠다. 프로펠러에 갈리면 죽나?
몰라? <clears throat> 너 어디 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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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라 핫산.
여기서 죽어선 안 돼, 임마! 뭐야? 아! 뭐지? 야, W 누르면서 앞으로 땡기니까 그냥 앞으로 꼬꾸라져서 갖고 폭발하는데?
왜 헬기 조종 못하는 거야? 헬기 조종 쉽던데?
내가 감을 못 잡는 걸 수도 있어. 대포 못하나?
살 수 있지 않냐?
아, 진짜 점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니 그니까 이거 아 너무 답답해.
발사! 뭐야, 발사를 안 해줘.
얘가 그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근데 니 그거 어떻게 가냐? 저기 1300m인데?
뭐야? 기다려.
뭐야, 미터 개념이 좀 이상하다, 이거. 왜 이렇게 한 번 뛰니까 5m씩 줄어드는데?
기다려, 내가 간다.
몸통 박치기.
우와!
<laughs> 뭔 소리야?
우와! <laughs>
아, <laughs> 뭐 했냐, 니? <laughs> 뭐야, 너 왜 거기서 떨어져? 너 QE 안 눌렀지, 헬기 운전할 때.
어?
눌러야 되냐, QE?
몰라? 누르기도 하고 안 누르기도 하고. 왜?
뭐야. 뭐지, 이거 버그냐? 왜 이래?
왜?
아, 이상해. 아, 리스폰해, 헬기. 됐다. 원래대로 돌아왔다. 넘어지지 마, 넘어지지 마. 보여준다.
<clears throat> 그래, 보여줘라.
아, 왜?
보여줘라.
으아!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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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다른 작업해. 저 할머니가 양아치야.
작업이야. 아!
수술을 얼마들 받았든 간에 난 용납할 수 없어.
돼?
취소해. 왜 안 되냐?
너무 어렵다.
안 되는데?
내 왼손이 말을 안 들어.
<laughs> 뭐한테 네 왼손이 말을 안 들어.
아, 놔, <laughs> 놔!
일로와. <laughs> 일로와.
이거 놓란 말이야.
저기 으슥한 곳 <laughs> 가자.
아,
<laughs> 일로와.
아, 납치 후 감금.
어?
아,
<laughs> 납치후 기억 기억.
<laughs> 꺼져, 꺼져, 이 개이놈아. 난 사실 여자라고.
<laughs> 그니까 아무 문제 없는 거잖아. 얜 남자야.
나 사실 남자야.
아씨. 자. <laughs> 어찌 범선도 있는데?
미친.
오야.
<laughs> 잘 가라. 아, 이거 저거 취소 어떻게 하냐고.
됐다. 배달 취소했다. 된 건가? 됐다. 배달 취소했다.
됐다. 왼손이 이제 말을 듣는다.
왼손에 흑염룡이 이제 말 들어? 자연아 여기 배가 있는데? 돛담배? 돛담배는 아니고 범선이 있는데?
뭐지? 헬기 운전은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 설마
설마.
하나만 잡는다거나?
아니야. 둘 다 잡아야 돼. <clears throat>
뭔가 하늘 높이 떠오르긴 했는데,
이쪽 섬으로 와봐. 아씨. 아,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아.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안정적인데?
근데 내 상태가 살짝 말이 아니야.
왜?
운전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봐. 어? 괜찮은데, 나름.
오, 룹디룹. <laughs> 오, 오, 자연아.
왜?
오, 죽을 뻔했다.
죽어, 그냥. 아,
자연아, 나 죽을 것 같은데?
죽어, 그냥. 어, 서그웨이다!
응?
세그웨이인가?
세그웨이?
아, 아닌데, <laughs> 망친데? 야, 내가 아서왕이다, 씨. 내 토르다, 토르.
뭐야, 너 거기 어떻게 갔어?
몰라. 뒤지니까 여기서 스폰했어.
너한테 스폰하기 없나?
I am Thor. 수카불리아. 수카불리아 치키 브리키 입타불리아.
오, 뭐야. 뭐야, 이게 다야?
와!
이럴 땐 본사에서 스폰을 해가지고 얼른 돈을 벌어야지.
같이 가.
응, 아니야?
같이 가.
응, 아니야?
같이 가.
응, 아니야?
같이 가.
응, 아니야?
근데 얼마나 병신이면 좋아해. 지 몸도 못 가누냐 얘네들 캐릭터는.
야. 어? 화장실 휴지가 없어! <gasps>
지게차 위로 올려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아, 좀 제대로 좀 잡아봐. 근데 안에 휴지만 들어온 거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소리가 이러냐?
그니까.
잡고? 들어. 들어.
<laughs>
아이, 미친놈아. 올리지 마. 가만히 있어!
<laughs>
아이, 미친. 너무 불편해. 아, 조작감. 개극혐이야. 아니면 그냥 깔아놓고 들으면 되는 건가? 어? 들리는 것 같아. 오!
어, 됐다.
오케이, 출발. 잡고 있어, 나.
이게 최대 속도다.
출발, 출발.
이게 최대 속도라니까?
빨리 가, 그러면, 최대한.
이게 최대 속도라고.
그래. 뭐야, 어디까지 올라가?
뭐야, 이거 어디까지 늘어나는 거야?
연금이노. 어, 아.
오야.
야, 휴지 들었는데 뭔 소리가 이래.
그니까.
삽입!
야, 근데
뭐냐, 저거.
뭐가? 와, 야!
오! 안 돼! 안 돼! 안 돼! 토미한테 휴지를 갖다 줘야 된다고. 아! 야, 허리 부러졌다.
<laughs>
아이씨, 엉덩이 실룩실룩 하는 거 보소. 아니, 몸은 왜 돌리는 거냐고. 야, 내가 택배 돌려줄게. 오케이, 완벽해. 야, 바로, 바로, 바로.
벌써?
바로 고다고. 아, 아, 아.
아, 자연아, 근데 이거 굳이 해야 될까? 이거 같이 들고 저기까지 날릴래?
그래, 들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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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laughs>
뭐야, 이게 더 빠르네, 지게차보다. 토미야.
<laughs> 준내 뛰어. 오, 됐다.
행복하든지 더럽든지 둘 중 하나일 겁니다. 행복해야지, 당연히.
원자력을 이용한다고 짚라인이?
원자력? 씨발, 뭐 어떻게 돼먹은 거냐? 자나, 원자력 어쩌고저쩌고인 것 같거든? <laughs> 개 조심해야겠다.
조심해야지.
야, 방사능 표시 들어있는데?
아, 비켜봐, 너.
오, 들어줄게. <laughs> 아, 이게 뭐야? <laughs>
야, 야, 몸을 못 가노.
아, 씨, 이게 뭐야?
이대로 가면 되지 않을까? <laughs> 아, 땅에서 발작 일으키는 거 봐. 징. 됐다! 오케이, 출발, 출발, 출발.
어디까지 가야 되냐? 어디, 배달지가 어디야? <laughs> 배달지가 어디야?
저기 위에. 아! 모가지 부러짐. 짚라인 있는 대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아니야? 짚라인?
그니까. 오, 떨어졌어! 들고 가자.
야, 조심해. 뭐냐, 이거. 야, 조심해. 3차 세계대전이 난다.
<laughs>
뭐냐, 여기 짚라인
짚라인 시작 지점으로 배달하라는데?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저기잖아, 시작 지점이면.
여기는, 이 시작 지점이 이쪽이야?
어떻게 올라가, 저길.
자연아.
어?
자, 방사능을 흘려보내겠습니다.
안 돼! 물고기가 다 죽어. 이제 이 마을의 경제는 끝이다.
<laughs> 터졌어.
야, 네가 방금 뭔 짓을 한 건지 아냐?
<laughs>
너는 우리 마을을
1분도 이지 타는데 뭐.
<laughs> 이걸 갑자기 훅 들어와 버린다고? 내 유튜브는 그러라고 있는 게 아니야.
1분도 이지 타잖아.
씨, 개 같은 놈이. 야,
시사 유튜버 해. <laughs>
싫어. 그런 건
왜?
논란에 많이 휩싸인단 말이야.
네, 휩싸여. 너 관심 받는 거 좋아하잖아.
그런 관심은 싫어.
<laughs> 그런 관심 뭐 야매떼야?
<laughs> 이 미친 놈.
<laughs>
아, 진짜. 운전이나 제대로 해. 아우, 씨, 안전벨트도 없어. 뭔 놈의 차가. 김연아랑 다니면은 진짜 목숨이 여러 개여도 모자라. 오이씨, 미친놈. 로드롤러다. 나이스.
하나만 더 해보고 끌까?
이거까지?
컨텐츠가 부족해.
그렇겠네. 이거 똑같은 거 아니냐 계속.
그리고
야, 근데 스킨은 이거 어떻게 하냐?
조작감이 너무 그지 같아.
아.
스키?
자, 가자.
별로 안 머네.
가자. 뭐야. 가. 출발해.
속도 줄이고. 뭔가 저쪽하고 길이 이어져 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쪽하고 길이 이어져 있을 것 같아. <laughs>
와, 뭐해? 니가 그거랑 두 개 다 잡고 있어갖고. 그냥 올라와, 씨. 놔두는 게 좋지 않을까?
<laughs>